큐브엔터 장점과 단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큐브엔터의 소속 걸그룹 아이들이 이번에 마마 시상식에서 대상을 받으면서 재계약하겠다, 영원히 함께하겠다라는 발언하게 되면서 앞으로 추가적인 행보가 좀 기대가 된다. 특히 큐브엔터 같은 경우에는 실적은 굉장히 나쁘지 않게 회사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이제 코스메틱 사업을 VT 지분을 10% 정도 가지고 있는데 VT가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. 조금 아쉬운 점이 이 코스메틱 사업은 사실 좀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까 본인 주 사업이 아니니까 음반 음원에 너무 치우쳐져 있어요. 보통 이제 다국적 기업들의 장점이 뭐냐면은 해외 투어를 많이 하게 됩니다. 해외 투어를 많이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재기하기 위해 해외 투어가 가장 좀 중요하지 않을까. 그래서 일단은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만약에 한 10% 미만 출발한다? 그러면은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17,000원 밑에 유지된다면은 공략, 아니면은 아예 그냥 15,000원 밑으로 조정 나올 때 2분할 정도로 15,500원에서 1차 매수, 14,500원에서 2차 매수해서 매수 평단가를 15,000원 미만 쪽으로 좀 낮출 수 있을 때 공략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